안 돼. 응? 아니, 엄청 많이 먹었잖아. 어, 이거 봐. 안 돼. 앉아도 안 돼. 안 돼. 어, 지금 두 그릇째 먹었잖아, 지금. 응? 안 돼. 지금 벌 열한 시가 넘었는데 밥을 또 먹어. 내일 먹어. 왜 이러지? 뚱뚱보가 되려고 그러나? 지난주에 선생님 뭐라 그랬어, 복숭이. 삼백 그램 살 쪘어, 안 쪘어? 응? 말 동동해도 안 돼. 아니, 오늘 엄마가 너무 많이 줬는데. 많이 먹었지? 사료 아침에 먹었지? 응? 그리고 나서 엄마가 간식 놔두고 갔지? 그리고 나서 복숭이 또 배고프다 그래서 사료 한 번 줬지? 그리고 나서 블리스틱 먹었지? 그리고 나서 지금 저거 두 그릇 먹은 거야, 지금. 두 그릇 여섯 개, 여섯 끼 먹은 거야, 복숭이. 응? 어디서 승질을 내. 먹을 만큼 먹었구만. 생전 밥 달라고 안 하더니 왜 그래, 갑자기? 희한하네. 왜 그래? 응? 왜 배가 고파? 안 돼, 양치해야 돼, 이제. 양치하고 이제 그만 먹어. 가 물 먹고 와, 거기. 가 물 먹고 와. 응, 가 물 먹고 와. 가 물 먹고 와, 거기. 응? 가 물 먹고 와. 람보, 가 물 먹고 와. 어? 물 어딨어, 거기 물. 안 돼. 고자. 귀여워.